안녕하세요. 아틀란타 지역 주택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이경민 부동산 전문인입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한인분들이 많이 살고 계시는 존스크릭, 둘루스, 스와니 지역에는 중대형 규모의 새집 단지가 몇 군데 있었기 때문에 새집 싱글홈과 타운홈을 고객 선호도와 구매 버짓에 따라 어느 정도 선택적인 쇼핑이 가능했었지만 작년 하반기 동안 벨모어 파크, 앙코어, 엘링턴과 같은 주요 대형 단지들이 완판됨에 따라 지금 이 지역에서는 몇 군데의 100만 불 이상 싱글홈을 제외하고는 남아있는 새 집들은 대부분 타운홈이나 콘도의 형태의 주택들이 주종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나마도 거의 판매 후반부에 들어서고 있는 상황이라 작년만큼 이 지역에서의 구매 선택폭이 넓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물론 새로운 빌더들이 빈 땅을 찾아서 건축을 시작하기도 하지만 아무래도 새로 개발하는 단지의 규모나 빌더의 인지도가 예전만은 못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이런 배경하에서 오늘 제가 설명드리고자 하는 단지는 이미 작년 3월에 저희 영상 13편에서 소개드렸던 둘루스 120번 선상에 있는 Evanshire 단지에 대해 현재 기준 구매 가능한 타운홈 현황을 업데이트해 드리고자 합니다. Evanshire 단지는 프라비던스 그룹에서 짓고 있으며 위치는 둘루스 120번 도로선상에 있으면서 둘루스 다운타운과는 1.3마일, 둘루스 H마트까지는 3마일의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틀란타에서 한인타운 근처에 집을 구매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위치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단지의 총 가구수는 약 140세대인데요. 약 10개월 만에 단지 내 lot가 대부분 채워져 가고 있는 상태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단지에서 싱글홈도 구매가 가능하였지만 지금은 모두 sold out 되어 더 이상 새집 싱글홈은 구매가 어렵고요. 지금은 타운홈만 46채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 46채도 금년 상반기 내로는 모두 판매될 것 같아 서둘러 이 단지의 주택 현황을 업데이트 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이 단지에서 판매가 가능한 타운홈은 46채로서 해당 플로어 플랜은 총 6가지로 방은 대부분 3개이며 화장실은 2.5개에서 3.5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가장 낮은 것은 53만 6천 불부터 가장 높은 것은 63만 7천 불까지 있는데 가장 높은 가격대이면서 이미 완공되어 Move-in Ready 모델인 스탁턴 모델의 경우 빌더는 25,000불을 인센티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남아있는 46채의 타운홈이 각각 어느 위치에 있으며 어떤 가격으로 listing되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미 건축이 완공되었고 이 단지에서는 가장 비싼 가격인 스탁턴 모델이 있는데요. 이 주택의 기본형은 2층짜리 타운홈으로 방은 3개, 화장실은 2.5개이지만 이 단지의 땅의 형태상 unfinished basement가 포함된 집입니다. 단지 내 위치는 영상에 표시한 지역으로 이 집들은 먼저 설명드린 대로 builder 측에서 25,000불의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고 완공된 집이다 보니 클로징 후 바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이 floor plan의 유닛 번호와 가격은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지금 표시된 건물동은 이 단지 수영장 앞에 위치해 있으며 이 건물동에는 세 가지 floor plan들이 mix되어 있습니다. 이 유닛들은 현재 건축 중인 상태에서 판매되고 있는데요. 실제 완공은 3, 4월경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의 양쪽 끝에는 가장 크기가 커다란 약 2495 square feet의 오터리 모델이 위치해 있으며 가격은 60만 불이고 그 중간에 위치한 floor plan들은 크기가 좀 더 작은 셔우드와 게리슨이라는 모델로 가격은 50만 불 중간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표시해드리는 건물동에는 가우드라는 모델의 타운홈이 지어지고 있는데요. 이 건물은 한쪽 면은 둔덕이 좀 있어 보이는 모델로 집의 완성은 2월이나 3월로 예상받았고 가격은 50만 불 중반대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lot들은 아직까지는 땅으로 남아 있는데요. 이 단지에서 마지막으로 건축될 지역입니다. 지금 표시드린 지역은 이제 콘크리트 작업이 시작되어 2, 3월경부터는 판매 release가 시작될 것 같고 이 지역은 unfinished basement가 있는 스탁턴 모델이, 그리고 이 지역은 이 단지에서 처음 짓는 프리몬트라는 모델이 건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프로비던스 그룹 builder는 좋은 builder로 평판이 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둘루스 지역에서 50만 불 중후반대 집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단지의 판매가 몇 달 후에는 종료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이 단지의 available home들에 대한 현황 Update 영상을 만들어 보았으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필요하시다면 저희 작년 영상 13편이나 다른 프로비던스 그룹에서 건축한 다른 단지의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단지를 포함하여 아틀란타의 다른 새집 주택단지에 대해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